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또 많이 날씨가 춥죠? 어, 많이 날씨가 춥고 곧 비가 내릴 것 같아요. 이쪽에는 뭐 눈은 안 내리겠지만 비가 곧 쏟아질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어, 일을 또 마치면서 제가 꽃 한 카트 이렇게 찍어 봅니다. 잘 보시고 어, 구경하세요. 이 아이는 러블리 웨라라고 합니다. 이렇게 큰 아이 러블리 웨라고요. 이 아이는 봄볕, 봄볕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죠. 봄볕. 이 아이는 Made in 스웨덴. 얘는 사론 루이스, 사론 루이스. 음, 그리고 이 아이는 다지, 다지. 그리고 이 아이는 엔젤 부케라고 합니다. 엔젤 부케. 이 아이는 비디 부케, 부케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음, 미필드 로즈. 얘 또 스웨덴인도 이렇게 진한 것도 있습니다. 색감이. 그리고 이 아이는 뭘까요? 이드 로망스라고 합니다. 이드 로망스. 데니스는 이렇게 지금 또 꽃이 화분에서 피고 있고요. 이 아이는 송겨울이. 얘는 구루센카, 유구루센카. 그리고 얘가 이제 인스피레이션인데요. 이렇게 꽃대가 지금 올라왔죠. 인스피레이션, 인스피레이션이라고 합니다. 활짝 피면 선 보이겠습니다. 음, 색감이 햇볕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어두울 때 꽃 색감이 예쁜 거예요. 이 아이는 카라로사, 정말 정말 사랑하는 카라로사라고 합니다. 유지 페르세이, 페르세이, 로사린다. 얘는 송연지, 송연지, 봄바람, 봄바람. 음, 얘는 콤텍스, 콤텍스, 살몬 콤텍스.
이렇게 또 예쁘게 피어있는 아이는 베리베리 스페셜, 베리베리 스페셜. 그리고 얘는 제비, 스텔라 제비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스텔라 시리스타, 시리스타. 모네 오렌지 샤벳. 삽수가 많이 안 이뻐요, 여러분. 에이와이 썬도 삽수가 안 이뻐요. 근데 나중에 얘들이 크면은 예쁠 거예요. 이 아이는 봄날엔, 봄날엔이 예쁘게 피어있죠. 이 아이는 다이아 하얀 목련, 다이아 하얀 목련. 요렇게까지 오늘 구경하시고, 오늘은 제가 요렇게 보니까 예쁜 아이가 조금 보이죠? 여기서 몇 개만 제가 오늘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깜짝 이벤트로 사랑 별빛 네 포트 있습니다. 네 포트 있으니까 사랑 별빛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선착순 요런 아이, 삽수는 요렇게 사랑 별빛 만 이천 원 네 포트 요런 아이고, 택배는 제가 오늘부터 배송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다 못 보내고 화요일까지 배송을 합니다. 요렇게 사랑별빛 네 개 요런 아이 만 이천 원 해드리겠습니다. 선착순 네 명한테 드립니다. 사랑별빛. 어, 그리고 스-, 어, 스텔라 제비 조금 전에 보여줬죠. 제비, 이런 아이가 제비입니다. 삽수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가격은 만 오천 원 받겠습니다. 만 오천 원 제비 스텔라 만 오천 원. 그리고 주이시 메이플도 짱짱하고 예쁜 아이, 요렇게 돼 있는 아이 만 오천 원. 요렇게. 핑크 돌리받은 만 오천 원. 요런 아이 만 오천 원. 프린스 왕자 하나 있는데요. 이만 오천 원. 요런 아이, 요렇게 짱짱하고 있는 아이 이만 오천 원. 그리고 매드펄 로즈 요렇게 꽃대 올라온 아이 이만 원. 이만 원 되겠습니다.
오늘은 니갈 제라늄을 몇 포트 해드릴게요. 이제 니갈 제라늄은 이제 봄부터 꽃이 피면은 좀 예쁘겠죠? 네 포트 있습니다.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 삽수는 어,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어, 보면 받으면 만족할 수 있는 아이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 한 포트 총, 그 다음에 두 포트. 키가 크네요. 이 아이는 요렇게. 가격은 얘들은 가격을 그냥 만 삼천 원. 마셔니 오브 부티 요런 애들 두 포트 두 포트 두 포트. 프린세스 오브 웨일즈는 세 포트, 마셔니 오브 부티가 두 포트 해서 요렇게 에, 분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와서 레드 판도라 이런 아이 한 포트, 오덴시의 심포니아 한 포트. 필요하시면 다이아 하얀 목련도 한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꽃은 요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얘는 만 오천 원. 앤틱 로즈 만 이천 원. 요 삽수 좋고 키도 크고 뭐 장미형인데 꽃은 지금 제가 어디 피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예뻐요. 앤틱 로즈 아주 예쁜 아이 한 포트. 어, 앤틱 로즈는 한 세 포트 정도 분양이 가능하겠습니다. 혹시 지아미스트 핑크 필요하시면 대품 꽃대 이렇게 올라온 아이 이만 원. 완전 삽수 좋고요. 십이 호 화분에 이렇게 이런 아이는 뭐 삼만 원 해도 되겠다. 삼만 원. 요렇게 아주 큰 아이 삼만 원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삽수가 달달하고 꽃도 굉장히 예쁘고 스텔라 제라늄입니다. 아, 머리가 너무너무 아팠는데요. 어, 우리 고객님하고 통화하다가 보니까 공감대가 생기다 보니 또 머리가 잠시 안 아파서 아, 계속 말을 해야 하는가 봐요. 입 다물고 있지 말고 스트레스를 <laughs> 막 이 전산 휴대폰 만지는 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저는.
그래서 이런 <laughs> 근데 오늘 또 통화를 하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머리가 <laughs> 안 아픕니다. 아, 그리고 이드 로망스 아까 보셨죠? 꽃은 요 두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이드 로망스가 장미형으로 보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어, 장미형은 잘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드 로망스 두 포트 요런 아이 어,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만 삼천 원. 제가 해놓고도 저 몰라요. 까먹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격을 잘 보시고 어, 말씀하시면 돼요. 리차드 호치슨 한 포트 스텔라. 음, 오늘은 음, 또 뭐 그렇게 꽃들이 많이 없어서 얘는 로얄 브라이드 만원, 요런 아이 만원, 러시아 제라늄 에이와이 하늘도 만원, 요런 십이 호 화분에 돼 있는 아이고요. 꽃대는 안 올라와 있습니다. 파리지앵, 파리장가 이렇게 꽃대 올라온 아이 삼만 원, 요런 아이 삼만 원. 삽수는 이렇습니다. 파리지앵 꽃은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요렇게 예쁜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얘는 삽수가 조금 못난이라서 요렇게 아주 예쁜 아이, 러시아 제라늄이죠. 얘는 삼만 원에 분양 가능합니다. 한 포트 있습니다. 이제 러시아 제라늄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음, 비바로지타예요. 비바로지타가 꽃이 굉장히 예쁜데요. 빨리빨리 얼굴을 안 내미네요. 예쁜 아이 비바로지타. 비바로지타 필요하시면 어, 꽃대가 올라온 아이로 해서 세 포트 만 오천 원씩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죠? 어, 이제 일상을 복귀하면서 또 내일은 주말이잖아요. 그죠? 내일은 주말입니다. 뭐 오늘 하루 일하고 또 하루 이틀 또 쉬는 그런 날이네요. 그죠? 이 아이는 하이트링인데요. 아주 꽃이 예쁜 아이, 주먹만 한데요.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보시라고.
어, 우리 아까 비바로지타 쇼트에 올리는데요. 이 아이가 요렇게 꽃이 피면 요렇게 예쁜 아이의 비바로지타라고 합니다. 어, 오늘 하루도 이렇게 어두워졌어요. 커튼도 내리고 날씨도 추워졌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 수고 많으셨고요. 어, 언제나 행복한 아, 꽃님들 되시고 또 우리 고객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 곁에 있을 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어, 있을 때 잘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옆에 있는 사람한테 많이 사랑해주고 축복해주고 감사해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